심우도 제일 장 명신과 색신의 결합. 색신은 시각적 자극 내지 정신적 자극이다. 이와 같은 물리적 자극이 명신에 나타난다. 이것이 자극 접촉이다. 수상행으로 결합된 명신은 감정과 해석과 의도라는 주관적 의미의 과정이다. 이 과정이 색신에 나타난다. 이것이 언어접촉이다. 물리적 자극과 언어적 의미를 통해 명신과 색신은 상호작용한다. 이러한 이유로 명신과 색신은 어느 것도 실체가 아니다. 이 둘은 의식의 대상으로 구성된 개인의 인격이다. 물리적 자극인 색신이 심리적 의미인 명신에 나타난다. 이것이 자극접촉이다. 그리고 심리적 의미인 명신이 물리적 자극에 나타난다. 이것이 언어접촉이다. 자극접촉에 의해 명신에서 물질이 의미의 과정이 되고, 언어접촉에 의해 색신에서 의미가 물질의 과정이 된다.
이 두 과정은 식에 의해 접촉한다.
즉, 식은 두 대상을 의식된 것으로 결합시킨다. 따라서 명신과 색신은 어느 것도 실체적 존재가 아니다.